주체조선의 첫 수소탄 시험이 성공적으로 진행되었다.
올 초부터 북한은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 등 끊임없이 도발을 계속하고 있다.
북한이 오늘 오전 동해상을 향해 단거리 발사체 여러 발을 발사했습니다.
새롭게 제작된 핵탄두의 핵 공격 능력을 높이기 위한 시험을 계속 진행하고
북한이 비핵화 의지를 보이지 않고 변화를 거부하는 한
한반도 평화를 위협하는 반인륜적인 행위에 그 어느 때보다 평화와 안보가 절실해진 이때, 남북 통일과 세계 평화를 위해 혼신을 다했던 사람 문선명 한학자 총재.
국적을 초월해야 합니다.
그 외롭고 의로운 길을 함께했던 반려자이자 동료인 한학자 총재. 42년간 전 세계 180여 개국 순회, 수십만 명과의 만남. 왜 이들은 이 힘든 여정을 한 것일까? 인류는 모두가 한 가족이라는 목적으로 세계 평화를 일구어온 문선명 총재와 한학자 총재. 종교, 인종, 국가를 초월한 평화 사상과 희생으로 인류의 다양한 어려움을 극복해갔던 열정. 그가 떠난 지 4년이 지난 지금도 전 세계인들이 문선명 총재를 회자하는 이유는 뭘까?
수차례 밝혀왔는데
미국이 투입되는 남한의 항구 지역을 타격하는 것.
연초부터 이어지고 있는 북한의 핵실험 미사일 발사 도발에 한반도 평화의 안정이 더욱 중요해진 이때, 북한과 끊임없이 화해의 손을 내밀어 평화의 물꼬를 튼 문 총재의 빈자리를 더욱 아쉽게 한다.
문 총재의 이 같은 통일을 위한 노력은 1960년대부터 평화 통일을 위한 승공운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진다. 한평생 하나님을 부정하는 공산주의는 몰락한다는 강한 신념으로 승공활동을 펼친 것이다. 문 총재가 첫 번째로 주목한 국가는 일본. 1958년 당시 일본은 좌익 세력이 그 세력을 확장하고 있었던 시기였고 이를 막아야 한다고 생각한 것이다. 일본 전역을 돌며 강연을 하면서 커다란 반향을 일으켰다. 세계에서 반공, 승공의 제1인자로 알려진 문선명 한학자 총재는 하루도 신변이 안전할 날이 없었다. 그 당시 한국과 일본이 수교 전이었고 아무도 그들의 안전을 책임질 수 없었던 상황. 목숨을 걸고 선교를 시작해 많은 고난과 시련을 넘어 그들의 사상을 인정받기에 이르렀다. 철의 장막이라 불리며 공산주의가 최고의 세를 떨쳤던 그 시기에 감히 그 누구도 상상도 못할 모스크바 대회를 개최, 전직 대통령, 총리, 소련 언론인 등 600여 명의 저명 인사들은 공산주의가 진리가 아니라는 문선명 한학자 총재의 사상과 용기에 공감을 했다. 그의 주장대로 공산주의는 몰락했고 문선명 한학자 총재 내외는 1990년 4월 고르바초프 대통령과 역사적인 만남을 가졌다. 국교가 없는 나라에서 단독 회담은 전례가 없는 일이었다. 문선명 한학자 총재의 평화통일과 승공사상은 북한에도 예외가 아니었다. 1991년 11월 30일 남북통일의 물꼬를 트기 위해 북한을 방문했다. 민간인의 신분으로 쉽지 않은 선택이었고 고초를 감행해야만 했지만 문선명 한학자 총재의 의지를 꺾을 순 없었다. 이때 북측 대표였던 윤기복 위원장을 향해 던진 말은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일이었다.
이어서 문선명 총재는 하나님주의에 입각한 참사랑만이 남북 문제 해결의 핵심이라는 요지로 통일 조국은 주체 사상이 아닌 하나님주의에 입각한 새로운 사상이 기초가 돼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40년 만에 고향도 찾고 김일성 주석과 만나 금강산 개발, 이산가족 왕래 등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졌다. 김일성 주석을 사랑으로 품어야만 2,500만 북한 동포를 구할 수 있음을 알았기 때문이다.
또 남에서 올라온 동포를 보니까 북쪽 그 주민들이 봐도 또 같은 동포구나. 그러니까 같은 이제 동포애를 느끼고 민족 동질성을 느끼고 그러면 이제 정치적으로도 같이 화해해 나가야 된다는 인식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는 점에서.
본격적으로 민간 교류가 이루어지면서 1998년 북한의 평화자동차 공장을 건설해 경제협력의 선봉에 섰다. 2000년 6월 김대중 대통령의 북한 방문은 전쟁까지 치른 남과 북이 냉전 상태에서 평화체제로 나아갈 수 있는 획기적인 사건이었다.
존경하는 문선명 총재와 각국 정상 여러분, 테러가 세계 도처에서 횡행하고 있습니다. 평화는 지금 더욱 악화되어가는 상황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를 시급히 극복하는 노력을 해야겠습니다.
북한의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도발과 달리 문선명 한학자 총재의 소련 방문 이후 핵무기 보유국이었던 벨라루스, 카자흐스탄, 우크라이나는 세계 평화를 위해 핵을 폐기했다.
Що Україна стає без'ядерною країною, що вона буде йти дорогою миру і злагоди. Вона стає позаблоковою країною. І ми вперше в світі склали ядерну зброю, будучи третьою за силою ядерною державою в світі.
선열과 호국
2015년 9월 평화통일실천국민대회.
심양홍입니다. 네. 여러분을 초대해서 통일로 한 발짝 더 다가선 느낌입니다.
통일의 열망으로 1987년 대통령 직속 남북통일운동 국민연합을 창설, 80개 시군에서 2만여 명의 통일준비 국민위원을 위촉하며 범국민운동을 추진하고 있다.
광복 70년과 분단 70년을 맞는 2015년 정부는 평화통일 시대를 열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국내는 물론 세계 200여 국에서 통일운동을 전개하고 있는 남북통일운동 국민연합의 노력이 국내외 통일 공감대 확산에 큰 역할을 해줄 것으로 믿고 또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때 아버님께서 미국을 찾아오셨죠. 미국의 가정에 가정 파탄이 생겼으니 뭐라 그랬나요? 의사로 왔다. 내가 소방수로 왔다. 그리고 50개 주를 순회 강연하시면서 미국의 부흥을, 미국이 본래 사명해야 될 소명의식을 일깨워 주셨어요.
60, 70년대 당시 미국은 베트남전 패망 이후 가치관의 붕괴로 젊은이들은 술과 마약에 중독되고 방황했다. 문선명 한학자 총재는 미국의 혼란을 매우 우려했다.
미국 사회를 그대로 그렇게 놔둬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한 것이 우리 총재님의 생각이셨고, 미국을 바르게 이끌어갈 수 있는 지도자가 나올 때만이 또 그 지도자에 의해서 젊은 청년들이 올바르게 미국 사회를 이끌어갈 때 국제정세가 올바른 그런 평화의 세계로 갈 수 있다라는 그런 이상을 가지고.
하지만 미국 주류 사회와 기독교는 문선명 총재와 통일교를 비아냥거리며 반대했다. 그러나 미국 젊은이들 사이에 정신혁명의 아이콘이 되었고 안정적인 종교 기반을 확보해 나갔다. 아이젠하워 대통령을 만나 세계 평화를 위한 미국의 역할을 강조하기도 했다. 이후 부인 한학자 총재와 함께 1972년부터 74년까지 미국 70여 개 도시를 돌며 대규모 집회를 열었다. 1974년 2만 5천 명이 운집했던 뉴욕 메디슨 스퀘어 가든 집회와 1976년 뉴욕 양키 스타디움 대집회, 그리고 30만 명 인파가 몰려든 모뉴먼트 대집회까지 성공적으로 개최했다. 미국의 사상을 올바르게 세우자라고 외치는 문선명 한학자 총재의 희망의 메시지는 매 대회마다 미국인들의 가슴을 울리는 메아리로 퍼졌다. 그리고 그해 1976년 7월 뉴스위크 표지를 장식할 정도로 화제의 인물이 됐다. 또한 뉴욕타임스는 문선명 한학자 총재는 1970년대 반공산주의자인 닉슨 대통령 행정부와도 관계를 맺었다고 밝혔다.
미국 국회는 1974년과 1975년에 문선명 한학자 총재를 초청해 하원 의원들 앞에서 One Nation Under God라는 주제로 강연을 했다. 이를 토대로 미국의 주요 인사들과의 초청과 만남 또한 이어졌다. 문선명 한학자 총재는 미국에서 34년이라는 시간을 보내면서 미국이 자신의 국가만을 위한 나라가 되어서는 안 되고 세계를 위한 미국이 되라고 강조했다. 2016년 1월 한반도와 세계 곳곳을 강타한 체감온도 영하 40도씨의 최강 한파. 지구온난화, 환경의 파괴는 식량 부족을 야기시켜 60억 명 인구 중 10억 명이 기아에 놓여 있다. 문선명 한학자 총재 내외는 일찍이 제3세계 국가들의 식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총력을 가했다. 브라질, 파라과이 오지에 직접 거주하면서 농장을 개척하고 양식장을 만들어 몸소 힘든 노동에 동참하면서 원주민들 스스로 굶주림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간절함을 일깨워줬다.
Me llamó poderosamente la atención el trabajo del doctor Gutka. Creo que es algo que nos va a servir a todos, en particular en el Paraguay. Paraguay es un país absolutamente opuesto en el planeta Tierra a Corea, en donde necesitamos alimentos. Y yo insisto en que la fábrica de peces, una piscifactoría como le llamaríamos en América Latina, es muy importante para poder alimentar y no solamente insistir en el ganado vacuno.
또한 문선명 한학자 총재는 소외된 지역을 정신적, 물질적으로 부유하게 할 목적으로 1980년 남미 등지에서 카우사 운동을 전개했다. 남미를 변화시키고자 했던 문선명 한학자 총재. 우루과이 몬테비데오에서 열린 국제지도자 회의에서는 그의 평화운동에 공감하는 각국 지도자들 300여 명이 참석했다.
Peace, a man of belief, and at the same time he was an important investor in the country.
Pero que sin embargo podíamos entendernos y compartir muchos valores fundamentales: defensa de la familia, defensa de la convivencia de las religiones, defensa de la paz.
무장조직 IS의 위협, 72년간 총성이 끊이지 않는 중동, 피로 물든 땅을 닦아줄 평화 메신저의 손길이 더 간절한 곳이다.
The unification members and coming from Reverend and Mrs. Moon had to do with this concept of parenthood and the concept of peace and somehow or another coming together.
문선명 한학자 총재는 2003년부터 10여 년간 중동에서의 갈등을 종교 간 대화를 통해 풀자는 초종교운동 이스라엘 평화 대행진을 실행했다. 종교의 벽을 허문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Dr. Moon, I understand, believes that UPF can serve as a peace UN to complement the political work of the United Nations. The UPF, I understand, will include representatives of religions, civil society, governments, and intergovernmental organizations in its governing bodies.
한 총재를 필두로 설립된 세계평화여성연합은 1993년 유엔에서 공식 승인받은 국제적 단체로 NGO 활동을 전 세계적으로 펼치고 있다. 한 총재는 세계 100여 개국에서 600여 차례 대중 강연을 하며 외유내강의 리더십, 여성의 힘이 얼마나 소중하고 위대한지 몸소 보여주며 평화역정의 길을 개척하고 있다. 2005년 UPF를 창설해 유엔 소속 NGO로 유엔 경제사회이사회 특별자문기관으로 승격시켰으며 가정과 국가를 초월해 참사랑의 실천과 봉사를 도모함으로써 평화를 지향하고 있다. 지난 2월 14일 한학자 총재가 2013년에 설립한 원무평의재단은 국내외 장학생 2천여 명에게 장학금 100억 원을 전달했다. 문선명 총재의 뜻을 이어 세계 청년들의 꿈을 이어주는 다리가 되고 있다. 큰 뜻을 펼칠 수 있게 한학자 총재는 이들을 다독거리며 어려움을 나눴다. 한학자 총재 중심으로 평화사상이 퍼지면서 2015년 8월 제1회 선학평화상 시상식이 열렸다. 세계 평화를 빚어내는 의인들을 발굴하고 있다.
I pay homage to Reverend Dr. Sun Myung Moon for the ideals he stood for and his vision of one global peaceful family.
I applaud and honor the vision and the work of Reverend and Mrs. Moon.
We should live for the sake of others and live as one family under God.
2005년 네팔에서 열린 평화 컨퍼런스에서 과거 문선명 한학자 총재의 사랑과 도움의 손길을 잊지 않고 그 뜻을 다시 되새겼다.
Find you, Dr. Moon, amongst us at this critical juncture in our history. Your presence is in itself an assurance to us at a time when peace is in a peril and life of the people, Nepalese people, is in serious trouble.
음력 1월 6일 문선명 한학자 총재의 생일을 맞이하여 의미 있는 기념 행사가 펼쳐졌다. 50여 개국 180여 명의 현역 국회의원을 비롯해 3만여 명의 인사가 참석해 대성황을 이루며 평화 메시지를 전했다.
The people gathering there from all over the world are seeking to strengthen the most important institutions and freedoms known to mankind. I'm encouraged by not only those who have been seen in the fight for religious freedom for years, but by so many who are stepping up to engage in this effort for the first time.
한반도 통일과 세계 평화를 위해 전 세계 41 국제지도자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Our common goal is to work tirelessly for the preservation of peace and peaceful coexistence and cooperation with all nations of the world.
It is time for parliaments across the world to proactively engage in initiatives for the well-being of mankind and world peace.
북한 도발의 난국의 문제를 문선명 한학자 총재의 평화사상의 가르침으로 해결책을 모색하는 의미 있는 자리였다. 이틀 후 2월 15일 파주시 임진각에서 평화를 향한 힘찬 행진 피스로드 2016 출정식이 거행됐다. 세계 41개국 국회의원 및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평화의 질주를 했다. 피스로드 운동은 남북 통일과 세계 평화 실현을 위한 취지로 전 세계를 자전거로 릴레이 연결하는 글로벌 평화 프로젝트로 2013년부터 시작해 4회째를 맞고 있다.
교체, 축복 결혼을 통해 인류는 한 가족이 되어 태평성대를 누리면서 평화와 행복의 참사랑을 즐기게 될 것입니다. 그런 날이 이제 우리 눈앞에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행복한 가정이야말로 한나라와 세계 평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믿으며 1961년부터 국제합동 결혼식을 거행하고 있다. 처음 36쌍이었던 것이 매년 수만 명씩 수억 쌍에 이른다. 이례적인 결혼식 모습은 해외 언론에 보도되기도 했다.
3,000쌍의 합동 결혼식을 한다. 총재님께서 돌아가셨는데 여전히 이렇게 하는구나. 참 감사하게 생각했습니다. 이 세상 어떤 종교인이, 어떤 지도자가 세계인으로부터 그런 존경받고 합동 결혼식 참석하고 멀리서 가까이서 지위 고하를 가리지 않고 전직 대통령, 국회의장, 총리 와서 축하하고 조문하고 그런 분 대한민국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It's a very high honor and a very great privilege for me to join this distinguished group of speakers and to participate in the Family Foundation for World Peace inaugural World Convention. But a parent's greatest, greatest legacy is his children, and God's people will truly become one family.
We should try to work out how families can achieve their purposes in a more flexible way, but with understanding and with the benefits which families have already had over centuries.
국제합동 결혼식은 국경, 인종, 문화를 넘어 인류는 한 가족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
Where near about 15,000 couples were present, and they all got the married there. And so far, I also remember that I also gave the speech at that time, and Father Moon was also, Father Moon and Mother both were present at the function.
문선명 한학자 총재는 종교를 넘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다방면에서 많은 영향을 끼쳤다. 세계 곳곳을 다니며 인류의 평화와 진정한 가정의 가치를 강조해온 그들. 그들이 이렇게 힘들고 외로운 길을 걸어온 이유는 국경, 인종, 종교, 문화의 차이를 초월해야만 진정한 평화를 얻게 된다고 믿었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평화를 사랑하는 세계인으로 살아가기를 바랬다. 문선명 총재와 한학자 총재의 평화 역정은 지금도 계속된다. 가장 낮은 이들에게 희망의 씨앗을 심어주고 세계를 가슴으로 품었던 참사랑. 우리가 그들을 기억하는 이유다.